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십사 년 만에 이혼한 사십 대 여성입니다. 어차피 할 이혼이었는데 그간 못하러 그렇게 참고 살았나 싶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그래도 참고 살아서 이만큼 해놓고 사나 싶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마음이 싱숭생숭합니다. 그리고 사실 사춘기인 딸이 제가 이혼을 한다고 하면 어떻게 받아들일지 걱정이 돼서 이혼을 결심하기가 쉽지 않았던 것도 있어요. 그런데 하루는 딸이 먼저 저한테 그러대요. 자기는 행복한 엄마랑 살고 싶다고. 자기 때문에 제가 행복을 포기하는 건 보고 싶지 않다나요? 정말이지. 어린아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언제 이렇게 큰 건지. 사실 남편과 사는 지난 세월 동안 괴롭기만 한 것은 아니었어요. 남편 자체만 놓고 보자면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니었거든요. 어디 드라마나에나 나올 법한 완벽한 남편은 아니었어도 성실하게 회사 다니면서 월급 따박따박 가져다주고 딸한테는 자상한 아버지였고. 그런데 문제는 무슨 일이건 간에 어머님하고만 얽히면 한 번에 제 편을 들어주는 일이 없기도 했고 결국 그 일로 매번 부부싸움을 하게 되더란 거죠. 그리고 정말이지 결혼 전에는 어머님 때문에 이렇게 마음고생을 하며 살게 될 줄은 몰랐어요. 어디서부터 이야기를 해야 하나 싶은데 일단 남편하고는 지인의 소개로 만났거든요. 만났을 당시 남편은 담배를 피던 사람이었는데 제가 흡연자는 싫다고 하니까 한 달도 안 걸려서 담배를 딱 끊더라고요. 그리고 그런 결단력에 제가 점수를 후하게 줬던 게 사실이에요. 게다가 그뿐만이 아니라 당시 한 직장을 십 년 가까이 다니고 있었는데 그때는 그것도 제 눈에는 좋아 보였습니다. 제 얼굴에 침 뱉기 같지만 저희 친정아버지는 성실하지 않은 분이셨거든요. 한 직장에서 육 개월 이상 계시질 못했고 툭하면 이런저런 핑계로 집을 몇 달씩 비우기도 하셨고요. 그래서 저는 나중에 결혼할 때 다른 건 몰라도 꼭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사람을 만나고 싶었는데 저희 남편이 딱 그런 사람으로 보였던 거죠. 결혼할 때 양가에서 특별히 받은 건 없었어요. 이미 그 당시에도 어머님은 남편과 아주버님으로부터 매달 얼마씩 받아서 생활을 이어나가셨을 만큼 경제적 사정이 좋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남편이 말하길 원래부터 그렇게 남편 집이 어려운 것은 아니었답니다. 아버님이 살아계실 때만 하더라도 그래도 먹고 싶은 거 있음 사 먹고 배우고 싶은 거 있음 배우고 할 정도의 여유는 있었다고요. 그런데 남편 나이 열일곱, 아주버님 나이 스물넷에 아버님이 돌아가셨고 이후로 어머님이 돈 관리를 하면서 소위 지방경제가 파탄이 났다는 게 남편의 말이었어요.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하나 싶은데 이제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나니 아주버님 딴에는 자기가 가장 노릇을 해야겠다 싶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어머님을 설득해 자기 앞으로 식당을 차려달라고 했다대요. 그리고 저희 어머님은 아주버님에 대한 사랑이 각별하셨던 분으로 가령 아주버님이 콩으로 팥죽을 순다 해도 믿으실 정도니까요. 아무튼 그 정도로 아주버님에 대한 믿음이 크셨기에 아버님이 돌아가시면서 남기신 전재산이나 다름없는 이억을 선뜻 아주버님께 주셨고 이후는 뭐 예상하시는 그대로예요. 아르바이트도 한번 해본 적 없던 샌님이 자기 손으로 라면 한 봉 끓여본 적 없는 샌님이 식당을 차렸으니 안 망하는 게 오히려 이상한 상황이었죠. 아무튼 일이 그렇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머님의 아주버님에 대한 사랑은 여전하셨고 그래서 아주버님이 결혼을 한다고 했을 땐 사시던 집을 담보로 대출까지 받아 전세자금을 마련해 주셨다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전세자금을 주시면서도 남들 마냥 번듯한 집 한 채 사주지 못해 미안하다고 아주 대성통곡을 하셨다고요. 그런데 저희 결혼할 때는 제가 그런 속사정을 안다는 걸 어머님은 모르셨는지 아주버님 때도 한 푼도 못 해줬다는 거짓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시더라니까요. 그래도 뭐 그때는 다른 걸로 저를 힘들게 하시는 건 없었기 때문에 그저 뭐랄까 당신의 약점을 내보이기 싫어 그러시는가 보다 하고 넘겼지만요. 그리고 저도 딱히 친정에서 해주질 않았으니 이러쿵저러쿵 말할 입장이 못 되기도 했죠. 한편 그렇게 양가로부터 받은 것 없이 시작을 했다 보니 초반 몇 년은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참으로 지지리궁상으로 살았어요. 게다가 돈 좀 모으고 자리 좀 잡으면 아이를 가지려고 했는데 아이는 하늘에서 점지해주는 거라더니 그 말이 정말인지 결혼한 지 일 년 만에 떡하니 아이까지 생겼거든요. 그래서 남들은 기뻐서 운다던데 저는 서러워서 울었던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아무튼 그렇게 지독한 애 궁상맞네 소리 들어가면서 오 년 동안 죽어라 돈을 모았어요. 그리고 그 돈으로 작은 반찬 가게를 하나 열었네요. 사실 제가 어려서부터 친정어머니 도와드린다고 부엌 출입을 자주 해서 그런가 나이에 비해 음식 맛이 깊다, 손맛이 좋다 뭐 그런 이야기를 종종 들었거든요. 그리고 또 솔직히 말하자면 저도 회사를 다니고 있기는 했는데 대기업도 아니고 하다 보니 복지랄 게 딱히 없기도 했고요. 아이를 봐줄 사람을 따로 구할 형편도 안 되었고 그렇다고 어디다 맡겨놓자니 그건 그거대로 제 마음이 안 놓여서 그러다 반찬 가게 정도면 제가 조금 유도리 있게 일도 하고 애도 챙기고 할 수 있겠다 싶대요. 아마 그때는 그래도 지금보다 젊기도 했으니 나름대로 패기도 있었죠. 그래서 장사를 시작했는데 솔직히 처음 육 개월은 내가 미쳤구나, 제정신이 아니었구나, 내가 왜 이랬지. 농담이 아니라 매일 밤 베개가 눈물로 젖을 만큼 후회하고 또 후회했습니다. 손님들에게 좋은 인상을 남기고 싶어서 좋은 재료로 정성을 다해 만든 반찬들이 결국 팔리지 않아 버리게 될 때면 거짓말 좀 보태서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다니까요.
하지만 사람이 죽으라는 법은 없다더니 그렇게 한 세 달쯤 지나갈 때였어요. 제가 자세히 말할 수는 없지만 어떤 단체에서 도시락 주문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드시는 분들이 다들 어르신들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메뉴도 메뉴지만 맛이나 간에 있어서 평소보다 좀 더 세심하게 신경을 써드렸거든요. 그랬더니 제 정성이 전달이 된 건지 평이 너무 좋게 나왔어요. 그리고 알고 보니 그 도시락을 주문한 단체 대표 아들이 무슨 방송국 요리 채널 피디라대요. 그래서 그게 연이다 얼떨결에 요리 방송에 제가 나가게 되었고 그렇게 홍보가 되어서 갑자기 가게가 잘 되어가기 시작했죠. 그런데 가게가 잘 되니까 남편은 둘째치고 어머님이 관심을 보이셨어요. 어머님이 당신도 나와서 가게를 도울 테니 용돈 준다 생각하고 얼마씩 월급을 주면 안 되겠냐 하셨거든요. 그러면서 덧붙이시기를 당신이 나와 있는 동안에는 제가 집에 가서 애도 챙기고 하면 좋지 않겠냐고요. 사실 제 신조가 주인이 나와 있지 않은 가게는 망한다였거든요. 그래서 가게를 시작할 때는 유도리 있게 가게와 집으로 가며 장사를 하려고 했지만 이내 마음을 고쳐먹고 아이는 아이대로 어린이집을 보냈고 저는 가게 일에만 온 신경을 기울였었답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장사라는 게 노력한 만큼 돈이 되다 보니 저도 모르게 가게 문을 점점 늦게까지 열어놓게 되고 그러니까 아이가 혼자 있게 되는 시간이 길어졌죠. 그래서 저도 나름대로 고쳐야지 방법을 찾아야지 생각하던 차였는데 어머님이 먼저 당신이 가게를 봐줄 테니 저는 집에 가서 애를 챙겨라. 솔직히 구미가 당기는 제안이긴 했어요. 특히 남도 아니고 어머님이니 믿고 맡겨도 되겠지 싶었거든요. 그런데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어머님께 반찬 가게를 맡긴 건 제 인생 최대 실수 중 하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사실 전에도 시댁을 드나들 때마다 어머님이 깔끔한 성격이 아니신 건 알고 있었어요. 냉장고에서 상한 음식이 나오는 경우가 허다했고 냉동실에는 언제부터 있었는지도 알기 어려울 만큼 정말 꽁꽁 얼어붙은 오만 가지 식재료들이 들어있었으니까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반찬 가게는 제가 매일같이 쓸고 닦고 재고 파악하고 그랬으니 솔직히 어머님이 망쳐놓을래야 망쳐놓을 수 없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어머님의 위생 개념은 제가 예상한 그 이상이었습니다. 어머님이 가게에 나오기 시작하신 지 이 주째 되던 날이었어요. 그날은 아이가 어린이집에서 소풍을 갔었기에 저도 굳이 집에 갈 이유가 없었고 그래서 어머님과 같이 가게에 있었거든요. 그런데 점심 손님들이 빠져나가고 나자 어머님이 하수구 청소용 고무장갑을 끼고선 제가 재워둔 갈비 양념통을 휘휘 휘저으시는 게 아니겠어요? 그걸 본 제가 너무 놀라서 어머님더러 지금 뭐 하시는 거냐 했습니다. 그랬더니 보면 모르냐 양념을 섞어줘야 음식 맛이 나는 거다 하시대요. 그래서 그게 아니라 어머님 지금 왜 그 장갑을 끼고 그러시냐고, 그거 청소할 때 쓰는 건 거 아시지 않냐고, 그리고 그때 저도 모르게 언성이 좀 높아졌나 봐요.
어머님이 저더러 왜 소리를 지르고 난리냐면서, 그리고는 청소할 때 썼으니까 다 씻겨나가서 더 깨끗하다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정말이지. 어머님의 억지에 화가 정말 머리끝까지 나서 도저히 표정 관리가 안 되대요. 그래서 그냥 재워둔 갈비 어머님 앞에서 보란듯이 쓰레기통에 부어버렸어요. 그랬더니 그 일로 이제 난리가 났습니다. 제가 아니라 오히려 어머님이 저희 남편에게 전화를 걸어서는 네 마누라 때문에 화병 날 것 같다며 당장 가게로 오라고 하셔가지고, 그리고 영문도 모르고 가게에 도착한 남편이 주방을 들여다보고는 저더러 이게 다 무슨 일이냐고 묻대요. 그래서 어머님이 어떻게 하셨는지 얘기하니 기껏 남편이 한다는 말이 그래도 그렇지 어머님 무안하게 이렇게 했어야 했냐면서 저더러 싸가지가 없다는 거예요. 사실 그전에도 어머님과 부딪힐 때면 남편이 저더러 늘 참아라 참아라 하긴 했었어요. 평생을 저 성격으로 살아오신 어머님을 제가 어떻게 이기냐면서 말이죠. 하지만 그날만큼은 도무지 그대로 넘어갈 수가 없겠더군요. 그래서 남편더러 여기가 그냥 우리 집도 아니고 내 가게라고 하루에 얼마나 많은 손님들이 내 음식을 먹는 줄 아냐고. 이러다 막말로 손님들 탈이라도 나면 그땐 누가 어떻게 책임을 지겠냐고. 정말 미친 듯이 소리를 질렀어요. 그랬더니 어머님 하시는 말씀이 당신이 음식에 독을 넣은 것도 아닌데 난리라고. 그리고 네가 귀하게 컸으면 얼마나 귀하게 컸다고 깔끔을 떠냐며 빈정거리시대요. 그래서 결국 제가 어머님더러 너는 제 가게에 나오지 마시라 했고, 어머님은 네가 뭔데 내 아들 돈으로 차린 가게에 나더러 나와라 마라 하느냐며 또다시 언성을 높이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남편더러 그러면 이 가게 어머님이랑 당신이랑 둘이서 해라. 난 손 떼겠다 했어요. 그랬더니 남편도 그건 또 자신이 없었겠죠, 당연히. 그리고 제가 가게에서 벌어가는 수입이 남편 월급의 배가 넘었거든요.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남편이 그 정도 계산은 빠릿빠릿하게 머릿속에서 돌아갔나 보대요. 어머님더러 이 사람 말대로 하시라고 가게에는 그만 나오시라고 했으니까요. 그래서 결국 남편도 어머님하고 대판 싸우고 그 길로 저는 시댁의 발길을 완전히 끊었죠. 그리고 시댁의 발길을 끊은 지 어영 구 년입니다. 처음에는 그래도 딸하고 어머님 영까지 끊어놓는 건 아닌 것 같아서 남편이 시댁에 갈 때마다 따라가게 했는데 언젠가 딸이 그러더라고요. 할머니는 자기를 별로 안 좋아한다고. 그래서 남편한테 이게 다 무슨 소리냐니까 자기 어머니 모르냐면서 형님 내는 게다가 아들이잖아. 그러니 그쪽에 좀 더 신경 쓰시더라 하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아빠가 돼서는 그걸 가만히 보고만 있었냐니까 그렇다고 안 데려가 하는데 어찌나 짜증도 나고 답답하던지. 그래서 딸도 안 보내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더 화가 나는 건 왜 저희 딸을 안 보내느냐고 어머님이 묻지도 않으셨다는 거죠. 그리고는 괘씸해서 그러신 건지 저희 딸 초등학교 입학할 때도 애 생일 때도 심지어 남편이 어머님께 대놓고 손녀가 수학경시대회에서 금상을 받았다고 얘기를 했다는데도 돈 만 원도 안 챙겨주시대요. 솔직히 돈 만 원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 정도로 손녀에 대한 애정이 없으시단 걸 알게 되니까 저는 저대로 어머님한테 더 마음이 떴고요. 그런데 올해 초 남편이 어머님이 저를 찾으신답니다. 어머님뿐만 아니라 형님도 그렇게 저를 찾으신대요. 그래서 제가 나를 왜 찾냐니까 한 가족인데 언제까지 이렇게 지내야겠냐면서 이제라도 잘 지내보자고 그러는 거 아니겠냐 하는데 솔직히 어이가 없었죠. 저도 처음 이, 삼 년은 솔직히 시댁의 발길을 끊고도 후련한 게 아니라 찝찝하고 속상하고 그랬어요. 저도 사람인데 누가 됐건 간에 다른 사람들하고 잘 지내고 싶었지 그렇게 예민하게 날 세우고 싶었겠어요? 그래서 남편을 통해 은근히 소식을 전해보기도 하고 기다려보기도 했지만 그때는 정말 어머님이나 형님이나 저를 없는 사람처럼 대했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갑자기 보고 싶어 한다니? 그 속내가 너무 투명해서 웃음이 날 지경이 돼요. 저희 어머님, 작년에 부쩍 살이 찌시면서 거동이 어려워지셨다는 걸 남편을 통해서 들어 알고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됐다고 그러라고 난 안 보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자기가 어머님 보기도 낯뜨겁고 형수님도 언제까지 자기 혼자 며느리 노릇을 해야 하냐면서 불만이 많다며 그래서 형님하고 형수님 사이도 부쩍 안 좋아진 것 같다나요? 그리고는 저더러 이제 묵은 감정은 좀 후를 날려버리면 안 되냐는데 어이가 없었죠. 그런데 제가 분명히 관심 없다, 보고 싶지 않다는 의사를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한 달쯤 지나서 남편이 다시 어머님에 관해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그 주제가 실로 가관이었어요. 어머님 사시는 집을 정리하고 어머님은 요양원에 모시기로 했는데 그 요양원을 저희 집 근처에다 잡을 거라면서 앞으로 한 달에 두 번 정도는 의무적으로 제가 들여다봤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황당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왜 그래야 하냐니까 솔직히 이날이 때까지 형님네는 잘해왔으니까 우리도 우리 도리를 해야지 하는데 그래서 제가 그러면 어머님 집 한 돈은 어떻게 하신대냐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아마 형님이 관리하시지 않을까 하는 거예요. 그럼 뭐 돈은 자기들이 갖고 어머님 뒤치다꺼리는 나더러 하라는 건가 싶대요. 막말로 그간 사이가 좋았어도 요양원 가시는 시어머니 뒤치다꺼리하길 좋아하는 며느리가 몇이나 된다고. 그런데 이건 뭐 저랑 어머님은 서로 목소리도 안 듣고 산 세월이 몇 년인데 이제 와서 갑자기 들여다보고 하라니 어이도 없고 짜증도 나고. 그래서 남편더러 그러면 어머님 집 한 돈 내 계좌로 보내라 했습니다. 그 돈 내가 가져도 되는 거면 어머님은 내가 한 달에 두 번씩 들여다보겠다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어이가 없다는 표정으로 저더러 왜 어머님 재산에 욕심을 내냐입니다. 그래서 아니 그러면 나도 뭐가 있어야 하기 싫은 일도 하는 거지. 내가 왜 나 좋은 것도 하나 없는데 그런 짓을 해야 하냐 따졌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자식된 도리 좀 하라는데 그걸 그렇게 받아들이냐면서. 그래서 남편더러 그럼 당신이나 한 달에 두 번이고 세 번이고 들여다보지 왜 나한테 말을 꺼내냐고 그랬어요. 그리고 이튿날 형님한테 연락하니 어찌나 반가워하던지. 그래서 저는 요양원 얘기는 꺼내지 않고 그냥 어머님은 요새 어떠시냐며 슬쩍 형님을 떠봤습니다. 그랬더니 형님이 기다렸다는 듯 긴 한숨을 내쉬고는 속상해 죽겠다며 어머님이 앓고 계신 병을 줄줄이 얘기하더라고요. 그리고는 요새는 약간 치매기도 있으셔서 환장할 노릇이라나요. 어처구니가 없대요. 치매기까지 있는 어머님이 퍽이나 나를 찾으셨겠다는 생각과 함께 남편이고 아주버님이고 형님이고 할 것 없이 실질적으로 어머님 뒤치다꺼리를 해야 하게 생겼으니까 제일 만만한 나를 어떻게든 구슬러 보려고 했구나 싶었으니까요. 그래서 그냥 형님더러 앞으로도 고생 많이 하시겠네요 하니까 이때다 싶었는지 동서 나 좀 도와줘 하는데 문득 제가 반찬가게 열고 첫 해에 아파서 시댁에 못 갔더니 형님이 동서는 사람이 왜 이렇게 비리비리 하냐면서 이러다 아버님 뒤따라가는 거 아니냐 했던 말이 떠오르더군요. 그래서 제가 비리비리한 제가 돕긴 누굴 돕냐고 알아서 잘해보시라 했네요. 그리고 지난 삼월 중순 어머님 사시던 집은 팔렸고 어머님은 요양원으로 모셔졌어요. 저한테 정말 무슨 기대라도 한 건지 저희 집에서 십오 분 거리에 모셨더라고요. 제가 형님더러 왕복 두 시간도 넘는 거리를 어떻게 오가시려고 여기다 모셨냐 물으니 한다는 말이 그러니까 제가 많이 도와줘야 한답니다. 그놈의 도와주란 말 아주 지긋지긋하대요. 제가 남편더러 어머님 다른 요양원으로 모시던가 아니면 우리가 이사갈 거라고 했어요. 참고로 남편은 회사를 나와 자기 사업한다고 돈을 까먹고 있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집안 생활비는 전적으로 제 주머니에서 나오고 있었습니다. 살고 있는 아파트도 제가 반찬 가게를 하며 번 돈으로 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죠. 아무튼 그랬더니 남편이 어머님 모셔놓고 어딜 이사를 가냐며 자긴 못 간다고 저더러 집을 나가고 싶은 거면 혼자 나가라대요. 저만 나가면 아예 이참에 어머님을 여기로 모셔야겠다면서. 그리고 그 말에 저는 정말 우라가 치미는 심정이었습니다. 그래도 남편이 표현을 못해서 그렇지 나름대로 나한테 미안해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걸 알게 되었으니까요. 그래서 남편더러 이혼하자 했습니다. 보아하니 앞으로 어머님 상태는 나빠질 일밖에 없어 보이고 그래서 내 돈 쓰고 내 손도 빌리고 그럴 생각이었나 본데 나 그렇게 바보천치 아니라고 이혼하자 했죠.
막말로 그간 어머님과 제 사이에서 아무런 역할도 안 하다가 이제 와서 왜 제 머리를 숙이게 만들지 못해 안달인지 그것도 너무 화가 나고, 한번 이혼 이야기가 나오고 나니까 정말 남편 꼴도 보기 싫더라고요. 그래서 남편과 제가 재산을 삼 대 칠, 참고로 제가 칠인데 여기 아이 양육비도 일시불로 받는 조건이었던지라 솔직히 만족스럽진 않아요. 아무튼 삼 대 칠로 나누는 조건으로 이혼했습니다. 그런데 이달 초 남편이 술에 잔뜩 취해서 전화를 걸어왔어요. 그리고는 말하기를 자기는 이제 오갈 곳이 없다며 어떻게 해야 하냐입니다. 솔직히 그래도 한 이불 덮고 살던 세월이 있어 그런가 그 소리를 들으니 좀 당황스럽대요. 그래서 무슨 일이냐니까 그나마 이혼하면서 받아간 돈도 아주버님한테 어머님 병원비가 어떻고 하며 다 뜯겼고, 아주버님이 그 돈 돌려받고 싶으면 어머님 모시고 둘이 어디 반지하라도 구해줄 테니 거기 가서 살라고 그런다나요. 그러면서 자기가 어떻게 어머님하고 둘이 살겠냐면서 저더러 도와줘 살려줘 하는데 솔직히 미친 엑스인가 싶었어요. 그러니까 내 옆에 붙어 살았으면 그런 꼴은 안 당했을 거 아냐 그 소리가 정말 입 밖으로 튀어나갈 뻔했다니까요. 아무튼 뭐 달리 도와주고 싶은 마음도 없고 징징거리는 소리 듣기도 싫어서 더는 이유가 뭐가 됐건 연락하지 말라고 했어요. 꼴 좋다.